안녕하세요. 화성시 공장과 창고 매물을 전문으로 중개하는 OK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에 위치한 마당 넓고 입지가 좋은 신축공장입니다. 이곳은 발안IC와 종암IC에서 차량으로 단 10분 거리에 위치하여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부지 면적은 총 2663제곱미터 806평에 달하며 건물은 2층 사무실 32평을 포함하여 연면적 910제곱미터 275평으로 구성되어 있어 넓고 쾌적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이곳은 트레일러를 포함한 대형 차량의 진출입이 용이하여 물류 운송에 있어서도 매우 효율적인 장소입니다. 단지 내 도로는 폭 8m가 확보되어 있어 물류 운송 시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건물의 층고는 처마 기준 9m로 공간 활용성이 뛰어나며 호이스트 브라켓이 설치되어 있어 필요시 호이스트 설치가 가능한 상태입니다. 건물 내외부 모두 신축 건물로서 바로 사용하시기에 손색이 없으며 넓은 마당은 원자재 및 제품의 상하차가 용이하고 필요시 가설 건축물을 설치하여 활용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전력은 10kW 그리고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어 용수 사용에도 전혀 문제가 없으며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공장은 주변에 제조업 위주의 공장들이 위치해 있어 제조 및 물류 환경이 양호한 상태로 입지면에서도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매매 가격은 26억 5,800만 원으로 최근 신축공장 가격 기준으로 보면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이상으로 화성시 장안면 수촌리에 위치한 마당 넓은 연면적 275평 규모의 신축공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뛰어난 접근성, 넓은 마당 및 효율적인 구조와 시설을 갖춘 이곳에서 여러분의 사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이 물건에 관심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